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독교 경전 중 하나인 디모데 후서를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이게 전통적으로 사도 바울의 마지막 당부, 거의 뭐 영적인 유언처럼 여겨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울이 이제 인생의 마지막 순간 로마 감옥에서 순교를 앞두고 어, 정말 아끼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라고 보죠. 당시 디모데가 에베소라는 큰 도시에서 사역하고 있었는데 그에게 보내는 편지니까 개인적인 마음도 담겨 있지만 동시에 그 이상의 무게가 있죠.
네, 개인적인 편지이면서도 뭔가 교회사적으로나 신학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당시 상황과 맞물려서 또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바울의 마지막 고민과 권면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편지에서 바울이 가장 강조하는 핵심 메시지가 뭘까요?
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먼저 딱 떠오르는 건 역시 복음의 진리를 굳게 지키고 또 다음 세대에 잘 전달하라는 당부예요.
아, 뭔가 되게 소중한 보물을 맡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 표현 자체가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그냥 가르침이나 교리라고 하지 않고 부탁, 그것도 선한 부탁이라고 했잖아요. 이건 마치 은행에 아주 귀중한 것을 맡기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이라는 보물을 잘 지켜야 한다는 뉘앙스가 강해요.
그냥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정말 가치 있는 무언가를 지켜내야 한다는 책임감을 강조하는 거군요.
맞아요. 특히 당시 에베소 상황을 생각해보면 더 이해가 가요. 뭐랄까 온갖 종류의 이상한 가르침, 잘못된 교리들이 막 퍼지고 있었거든요.
아, 이단 사상 같은 것들이요.
네, 그렇죠. 신화 같은 허탄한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뭐 극단적인 금욕주의나 잘못된 부활 교리 같은 것들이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어요.
그런 혼란 속에서 중심을 잡으려면 진짜 복음이 뭔지 명확히 알고 그걸 굳게 붙들어야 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아주 간절하게 말하는 거죠.
근데 이걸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세대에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게 또 하나의 핵심이에요. 이 장 이 절에 보면 나오죠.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 그 구절. 그러니까 나만 알고 끝나는 게 아니라 믿을 만한 사람에게 가르쳐서 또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가르치게 하는 일종의 영적 계승을 말하는 거군요.
정확해요. 이건 그냥 지식의 전달 체계가 아니에요. 마치 생명력을 가진 씨앗을 심고 가꾸어서 계속해서 열매를 맺게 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복음의 생명력이 세대를 거쳐서 계속 이어지도록 하는 것.
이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맡긴 아주 중요한 사명이었던 겁니다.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또 적극적으로 전수해야 하는 거죠.
음, 듣고 보니 정말 중요한 책임이네요. 근데 있잖아요. 그 진리를 지키고 전하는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다고 말하는 것 같아서 좀 놀랐어요. 보통은 어려움 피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바울은 오히려 고난을 당연하게 여기라고, 심지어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박해를 받을 거다, 이렇게 단언하기까지 하니까요.
네, 그 부분이 디모데후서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메시지죠. 고난에 대한 관점. 사실 당시 로마 문화에서 보면 고난은 피해야 할 것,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로 여겨졌거든요. 성공하고 편안한 게 좋은 삶이니까요.
그렇죠. 요즘도 뭐 다들 편하고 안정적인 삶을 원하잖아요. 고난은 굳이 겪고 싶지 않은 거고.
근데 바울은 정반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아예 대놓고 말하죠.
와, 좋은 병사는 고난을 함께 받는 거군요.
네, 그러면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요. 자기가 복음 때문에 죄인처럼 감옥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이 말이 정말 강력하죠.
아, 자기는 묶여 있어도 말씀은 자유롭다. 뭔가 역설적인데요?
그렇죠. 이게 세상의 관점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세상은 보통 고난이나 어려움이 닥치면 아, 이건 실패다, 뭔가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근데 바울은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 드러나고 복음이 더 힘있게 전파될 수 있다고 봤어요.
고난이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통로가 될 수 있다.
네, 물론 고난 자체가 좋은 건 아니죠. 힘들고 고통스럽죠. 하지만 그 고난을 대하는 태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복음을 붙드는 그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겪는 고난이 다른 선택받은 사람들을 위해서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들도 구원을 얻게 하려고 자기가 모든 것을 참는다고요.
와, 정말 차원이 다른 시각이네요. 자신의 고통을 넘어서 다른 사람들의 구원까지 생각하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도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 그 고난을 이겨낼 힘의 원천이 바로 성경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아, 자연스럽게 성경 이야기로 넘어가네요. 그 유명한 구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이죠.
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정말 핵심적인 구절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영감을 받아서 썼다, 이런 느낌인가요?
음, 원어를 보면 테오스뉴스토스라는 단어인데 문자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셨다는 뜻이에요.
숨을 불어넣으셨다.
네, 그러니까 성경의 기원이 인간의 지혜나 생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에게 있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신적인 권위를 부여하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성경이 그렇게 중요하고 권위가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이 중요해요. 이 성경이 왜 유익하냐? 교훈, 즉 무엇이 진리인지 가르쳐주고, 책망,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닫게 해주고, 바르게 함, 잘못된 것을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알려주고, 의로 교육하기에 어떻게 올바르게 살아가야 하는지 훈련시킨다는 거죠.
와, 정말 모든 걸 다 담고 있네요. 신앙생활에 필요한 A to Z 같은 느낌인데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 뭐예요? 이 성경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거잖아요.
온전하게 하고 능력을 갖추게 한다.
네, 여기서 온전하게 한다는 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갖추게 해서 부족함이 없게 한다는 뜻이고, 능력을 갖추게 한다는 건 실제로 그 일을 해낼 수 있도록 준비시킨다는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성경 하나만으로도 신앙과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배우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충분히 준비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충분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아, 충분하다. 다른 게 더 필요 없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거짓 가르침들 있잖아요. 사람들이 막 신기한 이야기나 인간적인 지혜 혹은 다른 어떤 비밀스러운 지식을 따라가려고 할 때 바울은 딱 잘라 말하는 거죠. 아니, 성경이면 충분해. 성경의 기준이야.
아, 혼란스러운 시대에 딱 중심을 잡아주는 기준점이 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하면서 그 근거로 바로 이 성경을 제시하는 겁니다. 어려서부터 배운 그 성경 말이죠.
그렇군요. 복음의 진리를 지키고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그 모든 것의 기준이 되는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이게 디모데후서의 큰 줄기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끌어가야 할 사람, 바로 지도자에 대한 이야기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어요.
아, 맞아요. 지도자의 자세. 바울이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서 설명했던 것 같아요. 군인, 운동선수, 농부 이런 비유들이었죠.
네, 맞아요. 이 장에 나오죠. 각각의 비유가 지도자가 가져야 할 덕목을 잘 보여줘요.
군인 비유는 어떤 의미일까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이건 지도자의 집중과 헌신을 말하는 것 같아요. 군인이 자기 사사로운 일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사령관의 명령에 집중하고 그를 기쁘게 하려고 하듯이 영적 지도자도 세상적인 욕심이나 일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자신을 부르신 그리스도께 충성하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
아, 목표가 분명해야 한다는 거네요. 그럼 운동선수 비유는요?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이건 규칙 준수와 자기 훈련을 강조하는 거죠.
운동선수가 정해진 규칙 안에서 최선을 다해 훈련하고 경기에 임해야 승리할 수 있듯이 지도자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원칙, 그 기준을 벗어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훈련하며 사역해야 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방식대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원칙을 지키는 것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농부 비유는요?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건 인내와 수고를 말하는 것 같아요. 농부가 씨를 뿌리고 바로 다음날 수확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랜 시간 땀 흘려 수고하고 참고 기다려야 열매를 얻을 수 있죠. 지도자의 사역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꾸준히 인내하며 수고하고 섬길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열매를 맛보게 될 거라는 격려이기도 하고요.
집중과 헌신, 규칙 준수와 훈련, 인내와 수고, 지도자에게 정말 필요한 덕목들이네요.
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외적인 자세나 능력 못지않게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하게 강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지도자의 내면, 성품이에요. 특히 도덕적인 순수성, 깨끗함을 아주 강조합니다.
아, 그래서 청년의 정욕을 피하라 이런 말도 나오는 거군요.
네, 맞아요. 이 장 이십이 절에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고 하죠. 여기서 정욕은 단순히 성적인 욕망뿐 아니라 뭐랄까 젊은 시절에 갖기 쉬운 야망, 다툼, 시기심 같은 모든 종류의 불순한 동기들을 다 포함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피하고 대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추구하라. 네. 근데 중요한 건 이걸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하라는 거예요. 좋은 영적 공동체 안에서 함께 추구하라는 거죠.
아, 공동체의 중요성도 강조하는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 앞에 이십일 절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쓰임받는다.
네. 지도자의 삶과 메시지는 분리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말을 잘하고 능력이 뛰어나도 삶이 깨끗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 어렵다는 거죠. 그 사람의 말에 신뢰가 가겠어요?
그러네요. 삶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메시지도 힘을 잃게 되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바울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고 권면하면서도 동시에 이런 내적인 깨끗함, 경건함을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리더십의 기초가 되는 거죠.
정말 그렇네요. 복음의 진리를 순수하게 지키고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또 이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는 무엇보다 깨끗한 성품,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게 디모데 후서를 통해 바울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었던 핵심 메시지라고 정리할 수 있겠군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깊이 들어가면 각 구절마다 풍성한 의미들이 있겠지만 큰 틀에서 보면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이 전통적인 관점에서 디모데후서를 이해하는 중요한 줄기들이라고 생각해요.
듣고 보니 거의 이천 년 전에 쓰인 편지인데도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여전히 굉장히 강력하고 또 도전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시대는 변했지만 인간의 본성이나 신앙의 본질적인 도전들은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요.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혼란스러운 가치관이나 가르침들이 많고 또 신앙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나 고난도 존재하죠. 그리고 리더십의 중요성이나 성품의 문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맞아요. 특히 요즘처럼 빠르고 쉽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는 더욱더 붙들어야 할 기준이 필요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그래서 디모데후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들께 던지고 싶은 질문이나 생각이 있으실까요?
음, 글쎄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특히 그 선한 부탁이라는 개념을 한번 다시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이천 년 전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맡겼던 그 복음의 진리처럼 오늘 여러분 각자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지켜나가야 할 선한 부탁은 무엇일까? 그게 꼭 종교적인 신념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삶의 중요한 가치나 원칙일 수도 있겠죠.
아, 나에게 맡겨진 선한 부탁은 무엇일까?
네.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어려움이나 고난을 감수해야 할 때도 있을 텐데 그럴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 또 그것을 어떻게 다음 세대 혹은 주변 사람들에게 잘 전해줄 수 있을까? 뭐랄까, 디모데후서의 메시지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와 도전으로 다가오는지 한 번쯤 깊이 곱씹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정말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선한 부탁, 그리고 그것을 지키고 전하기 위한 용기와 지혜. 오늘 디모데후서를 통해 얻은 이 통찰들을 각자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고민해보는 것, 그것이 오늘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마무리가 아닐까 싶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울림과 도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